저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추측들이 난무해서 몇 줄 적습니다. 조니 소말리 여자친구니 관계를 했니 하는 건 사실무근이고 영상도 가짜입니다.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민폐를 일삼아온 글로벌 트러블메이커 조니 소말리. 하지만 이번 행성지인 한국에서는 그의 뜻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채널이 삭제되고 두드려 맞고 숨는 족족 추적당하고 한국인들의 고소로 출국까지 정지당하며 자신이 끼쳤던 민폐에 대한 책임을 톡톡히 치르고 있는데요. 지난 31일부터 서울마포경찰서는 업무방해죄로 조니 소말리를 입건 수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수사 중인 혐의는 지난 17일 마포구 편의점에서 컵라면을 의도적으로 테이블에 쏟고 편의점 직원에게 욕설을 하는 등 업무방해에 대한 것인데요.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번 사건과 별개로 조니 소말리는 폭행과 마약 혐의로도 경찰에 고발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오늘 한국 여성 스트리머가 그를 고소하며 조니 소말리의 추악한 범죄가 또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하도 욕먹고 있어서 몇 줄 적습니다. 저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추측들이 난무해서 조니 소말리 작년부터 같은 플랫폼에서 스트리머로 활동하던 애고 지난해 여름쯤 태국에서 다른 스트리머랑 다 같이 한번 봤습니다. 이번에 한국 왔길래 한번 봤고요. 평소 연락을 자주 하거나 제가 그 사람 방송을 보는 것도 아니라서 이 사람에 대해 잘은 몰랐습니다. 소문 안 좋은 건 알았지만 방송이 꼭 좋아하는 사람이랑만 합방하는 게 아니라서 만났을 땐 뭐 별 문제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다만 이후 얘를 SNS 차단하게 됐는데 이유는 저랑 대화한 내용을 실제와 다르게 포토샵해서 사람들에게 보여준 뒤 사람들로부터 저를 욕먹게 해서입니다. 그 이후로 연락 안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자친구니 성관계를 했니 하는 건 사실무근이고 영상도 가짜입니다. 아래 당시 합방한 실제 영상입니다.
이 여성 스트리머가 가짜 영상이라고 주장하는 건 조니 소말리가 라이브 당시 자랑하듯 보여준 이 부분입니다. 노트북 안에는 조니 소말리와 스트리머가 키스를 하고 있는 듯한 모습이 비춰지고 있는데요. 스트리머의 주장에 따르면 그녀는 조니 소말리와 절대 키스를 한 적이 없으며 이미 그를 차단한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를 차단한 이유 역시 그가 뒤에서 조작된 화면으로 그녀의 명예를 훼손하고 다녔기 때문이었는데요. 사건을 정리하자면 조니 소말리가 한국에서 딥페이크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한국은 최근 딥페이크 범죄에 대한 법을 강화했습니다. N번방 사건을 계기로 2020년 8월 딥페이크 처벌법이 최초로 개정되었고 2024년 더 심각한 딥페이크 범죄가 여러 차례 터지면서 성적인 허위 영상물 등을 편집, 합성, 가공 등에 대한 처벌 규정에서 반포 등을 한 목적 규정을 삭제함으로써 처벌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딥페이크 음란물 제작자뿐만 아니라 소지, 구입, 저장, 시청자도 처벌하는 규정이 신설되었는데요. 즉, 조니 소말리는 땡됐다는 이야기죠.
해당 여성 스트리머는 조니 소말리 고소 라이브를 진행했습니다. 외국인도 한국에서 딥페이크 범죄를 저지르면 한국 법에 따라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외국인이라도 대한민국 영역 내에서 범죄를 저지른 경우 대한민국 형법이 적용되기 때문인데요. 범인이 외국에 있거나 해외 사이트나 서버를 통해 범죄를 저질러 수사 공조가 어려운 경우는 있지만 조니 소말리는 아주 멍청하게 한국에 체류하고 있을 때 그것도 자신의 유튜브를 통해 딥페이크로 만든 영상을 공개했기 때문에 처벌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이미 출국 정지를 당하고 경찰서에서 수사를 받고 있으니 남은 혐의와 함께 이것도 수사를 받으면 되겠네요. 최근 한국에서 일어난 딥페이크 처벌 사건을 보면 서울대 딥페이크 사건의 주범에게 10년형이 선고되었습니다. 공범에게는 4년형이 선고되었는데요. 만약 조니 소말리에의 딥페이크 성범죄 혐의가 입증된다면 성폭력 범죄 처벌 특례법에 따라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이 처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탈곡기에 들어간 것 마냥 탈탈 털리고 있는 조니 소말리. 사태가 이 지경이 되었는데도 조니 소말리는 여전히 정신이 못 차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X 계정도 날아가서 새로운 계정을 개설했는데 자신의 계정 뒤에 북한 국기를 붙이면서 여전히 한국인을 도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조니 소말리가 또다시 유튜브 계정을 개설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전히 X를 통해 유튜브 공식 계정에다가 자신의 본 계정을 복구해달라고 호소하는 중입니다. 앞에서는 센 척하고 있지만 뒤에서는 꽤 똥줄이 타고 있는 것 같은데요. 똑같이 민폐 영상이 올라온다면 그가 정신을 차릴 때까지 신고폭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지금까지 재미조였습니다. 안녕!